암은 완치란 게 있을 수 없어요. 조기 진단했다고 그래서 뭐 고쳐지는 건 아니지만은 치료가 쉬워져요. 어, 그리고 이제 재발하는 사람들의 공통적인 걸 보니까 낫은 줄 알고 옛날 습관으로 그대로 돌아가는 거예요. 암 가령 예를 들면은 지난 오십 년 동안 통계를 내서 보니까 삼 개월 수명을 연장한 걸로 나왔어요. 김 박사, 절대 내가 여기 왔다 갔다 하는 소리를 아무한테도 하지 말라. 그게 한국 사람이에요. 아무하고도 안 만나려고 그래. 그러니까 치료가 안 되지. 그 엠디앤더슨이라는 병원은 천육백 명 자원봉사자가 있어요. 근데 그 자원봉사자가 전부 다 암 환자들. 그런데 삼십이 년 동안 한국 환자는 다 한 사람도 그런 사람. 이게 그만큼 한국 사람들은 이 마음이 경직돼 있어요. 건강한 사람은 이 사십 대부터 우리가 이제 죽게 이게 디자인이 됐으니까 어, 모든 우리 몸에 필요한 효소, 호르몬 이런 게 점점 적게 나와. 사십 대부터. 그러니까 이제 가령 예를 들면 췌장에서 인슐린이라는 걸 만들면 그게 당을 분해해. 그런데 사십 넘어가지고 쌀밥을, 흰 쌀밥 또는 흰 밀가루를 어, 젊어서 이십 대처럼 똑같이 먹으면 반드시 당뇨병이 걸리는 거야. 그게 그때부터 점점 적게 먹어야지. 마찬가지야. 삼겹살도 이십 대 먹으면 라이페이스라는 그 효소가 분해를 해요. 어, 그러니까 몸에 큰 어, 지장을 안 주는데 사십 대부터 그 lipase 이런 호르몬이 점점 적게 나와. 그러면은 이게 제대로 분해를 안 하니까 몸에서 그 염증을 일으킨다니까. 그러니까 우리 몸은 어, 사십 대부터 건강하게 만들려면 점점 적게 먹어야 돼. 어, 일주일에 한 번 저녁을 안 먹으면은 간열 뭐 단식이라고 그러지. 몸에 있는 기름을 다 이게 이제 이용해서 에너지를 다 쓰는 거야. 이 기름기, 나쁜 기름 있는 사람은 그걸로 해서 확 그 기름이 줄어들어 버려. 어, 그러니까 건강해지지. 그 ketone body라는 게 생겨가지고 뇌 건강도 훨씬 좋아요. 그렇게 간열을 하고 나면 그 다음날 머리가 훨씬 좋아. 이론적으로. 그 소식한 사람들이 건강하고 오래 살 수가 없어. 어, 암 환자들은 그게 아니에요. 계속 암 때문에 그 치료 때문에 몸이 망가지고 있는 거예요. 기둥이 빠지는 거예요. 그걸 보충해야지. 그러니까 계속 잘 먹어줘야 돼. 체중이 좀 불더라도 그 좋은 현상이야. 체중이 줄으면 그건 나쁜 거야. 어, 그러니까 암 환자는 그렇게 뭐, 어, 소식 뭐 이런 거 생각하시면 안 돼. 잘 먹고 잘 마셔.
암은 완치란 게 있을 수 없어요. 연구하면 할수록 못 고치게 만들어 놨다니까. 근데 암뿐만이 아니라 다 모든 병이 그래요. 감기 고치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, 세상에서. 당뇨 아무도 못 고쳐요. 백내장 아무도 못 고쳐요. 근본 원인을 모르니까. 왜 암도 어, 조상을 잘못 만난 게 대개 십오 퍼센트. 나쁜 유전자를 물려받은 사람. 그러니까 자기 집안에 어떤 이제 특별한 암이 있다 하면 그 암에 대해서 온 식구가 공부를 열심히 해야 돼. 그리고 건강검진할 때 그거에 집중적으로 조기 진단을 할 수 있어. 조기. 조기 진단했다고 그래서 뭐 고쳐지는 건 아니지만은 치료가 쉬워져요. 어, 조기 진단하면은 수술도 쉬워지고 약을 써도 훨씬 잘 들어. 그리고 유전자 검사 해가지고 어, 유전자가 나왔다. 유전자가 설령 나왔다 해도 암을 걸리는 게 아니야. 단지 확률이 높다는 거지. 근데 확률이 높아도 가장 중요한 건 절제된 생활. 우리 몸은 아무리 좋은 것도 많아도 문제, 적어도 문제. 예, 그래서 요새 제가 한국에 오면은 아, 바이타민 C 주사를 맞아야 되냐, 보조 그, 어, 식품 뭐 이걸 음, 뭐 얼마큼 먹어야 되냐 이런 질문들을 많이 해요. 또 특히 또 줄기세포를 뭐 맞아야 되냐 안 맞아야 되냐. 그런데 우리 몸은 기본적으로 모든 것이 조화돼야 건강한 거예요. 음, 그런데 이 주사를 맞으면은 조정이 안 돼. 먹는 것은 어, 몸이 알아서 조정을 해. 이게 나쁜 음식을 먹어도 기분 좋고 감사하게 먹으면 몸이 좋은 것만 흡수해. 근데 아무리 좋은 음식을 기분 나쁘게 먹으면 절 흡수를 안 는다니까. 이게 좋은 거 아무리 먹어도 소용이 없어요. 기분 나쁘게 해서 먹으면. 이게 항상 마음을 곱게 가져야 돼. 그것을 최근에 그 공감하는 유전자라는 책을 통해서 보면은 그 신기할 정도로 이 마음을 곱게 쓰면은 이 이제 우리 몸에서 그 나쁜 거 좋은 것을 만들어내거든. 그러면 그것을 피검사를 해서 보니까 아, 마음을 좋게 쓴 사람일수록 좋은 물질을 더 많이 만들어. 근데 마음을 악하게 먹은 사람일수록 나쁜 물질이에요. 이게 남을 위해서 기도, 그걸 중보기도라고 하는데 이게 과연 과학적으로 어, 믿을 수 있는 거냐, 이게 오래 논란이 됐어. 근데 이제 그 실험을 통해서 해보니까 그 남을 위해서 기도한 사람, 그 사람도 또 기도를 받은 사람도 전혀 모르는 사람끼리인데 그 몸에서 좋은 유전자가 더 발현이 되더라. 이게 그 책에 나와 있어요. 그러니까 미국 사람처럼 나 좀 도와달라. 암 걸리지 말자. 그러니까 온 교회가 기도하고 같이 먹어주고 마셔주고 뭐 그러니까 치료가 잘 되지. 근데 한국 사람들은 저한테 오자마자 첫 번째 부탁, 김 박사, 절대 내가 여기 왔다 갔다는 소리를 아무한테도 하지 말라. 그게 한국 사람들이 아무하고도 안 만나려고 그래. 그러니까 치료가 안 되지. 옛날에는 오 년만 살으면 완치됐다고 그랬어요. 왜냐하면 옛날에는 진단을 늦게 해가지고 완치된 걸로 착각을 한 거예요. 근데 지금은 뭐 이십 년이 아니라 삼십 년 만에 재발하는 사람 저는 많이 봤어요. 그 왜냐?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유전자가 변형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 유전자의 변형으로 같은 이제 스트레스를 받는다든지 또 나쁜 음식을 먹는다든지 어, 이 미세먼지 같은 거 들이키면은 이 몸에 염증이 생겨요, 폐에. 근데 거기에 나쁜 유전자를 가진 사람은 그 뭐 폐암 또는 다른 것이 훨씬 더 생기기 쉽죠. 어, 그리고 이제 재발하는 사람들의 공통적인 걸 보니까 낫은 줄 알고 옛날 습관으로 그대로 돌아가는 거예요. 어, 지난 한 삼, 사 년 동안에 한 다섯, 여섯 분을 전부 다 폐, 이상스럽게 췌장암에. 그래가지고 사장, 전무, 뭐 부장, 과장, 그래가지고 다 이 년 안에 다 돌아가시죠. 그 이제 그 도와주면서 어 보니까 아, 처음에 치료가 비교적 잘 된 사람이 다시 또 밤새고 일을 하더라고요. 우리 몸은 쉬어야만 되게 돼 있어요. 이게 잠을 잘 자는 것이 굉장히 건강에 중요해요. 이게 잠을 어떻게 잘 자냐? 우선 마음을 가라앉히다. 그리고는 이 조금 그 저녁 식사 한 다음에 걷기라도 해서 몸을 약간 피로하게 해야 돼요. 그리고 따뜻한 물에 샤워, 목욕을 하면은 몸이 쉬려고 그래요. 자동적으로. 그래가지고 한 네 시간, 다섯 시간 깊이 자면 되는 거예요. 대부분 제가 한국 환자를 보면은 열두 시간을 침대에 드러누워 있으면서 하나도 못 잤다고 그래요. 이해가 안 돼. 열두 시간을 침대에 있었는데 하나도 못 잤다고 하더라고. 그게 근심 걱정이 몸에 깔려있는 한 절대 잠을 잘 수가 없어요. 저한테 다 좋은 소리만 듣고 싶어 하더라고. 근데 저는 좋은 소리라는 게 진실을 얘기하는 거예요.
여러분들이 오늘 제 얘기를 듣고 그 우리 몸의 생리라든지 이게 병의 기본적인 원리가 어떤 걸 알아가지고 내가 스스로 지금까지 좀 뭐가 잘못했으면 그걸 고치시면 돼. 예. 그리고 이제 근심 걱정은 완전히 쓸데없는 거라는 걸 다시 한번 인식해가지고 될 수 있으면 잊어버리도록. 그러니까 잊어버리려면은 이 정신을 다른 데다 쏟아야 돼. 그 엠디앤스란 병원은 천육백 명 자원봉사자가 있어요. 근데 그 자원봉사자가 전부 다 암 환자들. 이 암 치료는 매일 하는 게 아니에요. 월요일이나 화요일 날 주사 한두 번 맞으면 그 다음에는 쉬었다가 그 다음 주에 월요일 날 화요일 날 병원에 와야 돼요. 그럼 나머지 쉬는 날에 전부 다 병원에 와서 다른 환자들이 필요한 거 그런 걸 봉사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환자가 환자 심정을 제일로 잘 알거든. 그래서 그런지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굉장히 치료가 잘 돼, 일반적으로. 그런데 삼십이 년 동안 한국 환자는 단 한 사람도 그런 사람이 없어요. 이게 그만큼 한국 사람들은 이 마음이 경직돼 있어요. 그리고 남을 돕겠다는 게 마음이 없어요. 그 미국의 나쁜 놈도 많지만 아직도 그 입양아들, 특히 그 불구자 애들을 입양하는 사람이 너무 많아요. 전 세계에서 특히 젊은 사람들, 자기 애가 있어도 불구자 애를 자기 애들 생각해서 동무시키면 그게 가장 큰 교육이다 이렇게 생각해요. 남을 돕는다는 거. 병 하나 고치는 거에 암 가령 예를 들면은 지난 오십 년 동안 통계를 내서 보니까 삼 개월 수명을 연장한 걸로 나왔어요. 삼 개월. 지난 오십 년 동안에. 그런데 에, 한국은 다행히 이런 이제 정기 검진을 하는 나라이기 때문에 진단을 일찍 해요. 그러니까 오래 살죠. 그러나 암 자체를 무슨 더 잘 고쳤다는 이런 얘기는 할 수가 없어요. 진단을 일찍 해서 좀 오래 끌었다는 거지. 예, 그런데 그 기적적으로 치료를 안 해도 좋아지는 사람, 음? 죽고자 하는데 안 죽는 사람, 이런 사람이 이제 많다 보니까 아무리 연구를 해도 이유를 알 수가 없는 거예요. 제 경험으로 봐도 어, 이렇게 죽기를 싫어하는 사람, 억울한 사람은 하나도 그런 게 안 생겨요.
분통 터져가지고 다 잠을 못 자니까 안 되는 거예요. 근데 포기를 딱 한 사람들은 잠을 잘 자. 어. 그런데 이제 그 요가니 이런 것은 건강한 사람한테도 굉장히 좋죠. 우리 몸이 늙어가면서 다 굳어져. 특히 이제 허벅지 근육이 다 굳어져. 요가 이런 걸로 해서 근육을 말랑말랑하게 해야 이게 모든 활동, 그 늙어가면서 제일로 사망원이 넘어져서 죽는 거예요. 왜 넘어지냐? 어, 이 허벅지 근육이 딱딱해지는 거야. 이게 가만히 앉아만 있다가 갑자기 일어나면 딱딱한 근육이 찢어져. 그리고 이 힘이 없으니까 쉽게 넘어져. 그럼 이 대퇴골이 깨져. 그러면 대퇴골 안에 골수피는 찐덕찐덕해. 이것이 혈류로 들어가면은 다 혈전을 일으켜요. 그래서 심장이 들어가면 심장마비, 뇌로 가면 뇌졸중, 폐로 가면 숨 못 쉬어. 그래서 다 돌아가시는 거예요. 그게 특히나 목욕탕 안에서 넘어지는 게 육십오 퍼센트예요. 여러분도 목욕탕을 쓸 때 그 미끌미, 그 특히 비누질하면 미끌미잖아요. 그러니까 그 목욕탕 바닥에 앉든지 아니면은 거기다가 공으로 깔아가지고 미끄러지지 않게 하셔야 돼요. 특히 이제 치료받는 사람은 근육이 더 약하지. 어, 근데 이제 요가 이런 것이 굉장히 우리 정신 건강에 좋다는 건 이미 널리 알려져 있어요. 그게 명상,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많은 그 사상가들이 오래 살았어, 건강하게. 그 다른 이유가 없어. 그 사람들은 생각을 올바르게 하고, 어, 그러니까 계속 그런 뭐 특별한 욕심이 없지. 그 수도사들, 이 수녀가 제일로 아직도 오래 사는 이유가 절제된 생활을 해요. 그 사람들은. 규칙적이고 절제. 그래서 우리 몸이 딱 거기에 맞춰주는 거야. 아까도 계속 얘기지만 우리 몸은 이 우리 생각이 어떠냐에 달렸어요. 근데 한국 사람은 웃는 사람 거의 없어요. 우선 자기가 아파 죽겠는데 왜 웃냐 그래요. 그러니까 그게 다른 거예요. 마음 생각을 우선 항상 이 즐거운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. 즐거운 생각. 그게 이제 감사한 생각을 하면 돼요. 그러니까 모든 것이 생각에 달렸다는 건 틀림없이 맞아요.